됐다. 됐다, 됐다. 어? 이건 진짜 잘해. 소주 안 야, 노나.
한 시부터 비 오는데? 네? 아니 오늘 아니 진짜 나는 되게 날씨운이 없거든?
아니, 아니 누구냐고 비 몰고 다니는 사람 인수빈이야?
나야 진짜 나.
너야?
나 일단 가.
근데 이거 비 이 정도면 심각한 거 아니야? <laughs>
봐봐. 날씨 정보를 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야 포장이야? 잘라서 드려요?
머리 잘라.
잘라서 머리 따로.
우와. 아유. 아! 어, 여기도 있다. <laughs>
이렇게.
봐봐. 아니 이파리는 도망가지도 않아. 아유, 다시 붙어. 근데 바로 봤어?
엉덩이는 존나 커가지고.
<laughs>
안에 초장 넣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스탠딩 해주놨으면 오래된.
우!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 눈을 감아도 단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하늘이여 내 눈은 널 가져가 미련 없이 이 세상 떠나갈게. 안녕.
왜 웃어?
기억하는데.
어떤 고통보다도 아픈데 싶은데 만지고 싶은데 그저 한 번이라도 느끼고 싶은데 I'll be there for you. 영원히 내 맘속에 언제나 너의 그 자리를 또 기다릴게. 싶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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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 너의 그 자리.
저기는 못 가? 사람 많아.
우와, 내리면 되는 거야.
바로 준비한다.
<clears throat> 네.
아,
아이고. 어!
너 가방 안 가져와도 돼?
가방 가져와야지. 가방 빼야지, 가방.
어차피 한 번에 못 하는
어.
어, 너무 비올 것 같은데. 지금 좋다. 지금 멈춰 구름. 일로 오고 있다.
어?
오고 있잖아 구름. 비 올걸? 아, 알아서 해.
바람 불어서 막 날아갈라 그래.
일단 이거 발로 밟고 있어.
이거를 이렇게?
가로로.
가로 이렇게? 아! 안 돼!
할 수 있어? 이걸 그 위에다 쳐야 되거든.
내 가방으로 막아야겠다.
우리 화이팅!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원터치는 아니구나.
해봐 한번.
원터치야. 자, 여기 다리 이렇게 내려. 아니, 아니야, 내가
어. 아, 이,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접혀 있는 거.
아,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했다.
잡고 있어?
어? 내가 잡고 있어.
시작했어?
어, 잡았어.
어? 잡아. 안에다가 넣어야 돼.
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너 안에 들어가 앉아 있어.
저 깔어. 안에 들어가.
나, 나도 돼? 아직이야?
놔봐. 어, 잘못?
너무 앞에다가 놔야 돼.
이게 뭐야?
그냥 펴봐.
어? 어? 아, 걔가 테이블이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여기 이렇게 테이블.
아하.
다섯 조각이다. 세요.
아.
올려주실 거죠? 아무튼 늦게 꺼냈다.
우와, 진짜 크다.
<coughs> 뚜껑 좀 주세요. 맨날
아, 캔으로 먹어야 맛있는 건데.
맞아.
캔으로 먹어 그러면
오!
이거 먼저 먹자며.
오! 오!
안 넘쳐 안 넘쳐.
이야.
짠!
짠!
짠.
아.
벌써 색깔 봐봐. 벌써 변했어.
열면 안 돼요.
진미채랑 먹자.
지금?
어.
지금?
진미채 좀만 먹자.
지금?
<clears throat> 여기다가 조금만 꺼내주면 안 돼?
거기다 조금만 해.
두껍네.
음. 고마워. 어, 거기까지.
됐어.
됐어.
<coughs> 거의 다 익었어.
자, 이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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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슬슬 뜯을까, 이거?
아니야, 더 익어야 돼. 아, 뭐 뜯어도 돼.
그거 내가 뜯을게. 그거 줄까?
어, 그래. 아, 이렇게 세심해요. 어떻게 이런 남자를 구하셨어요?
가실래요?
아, 정말. <laughs> 저 얼굴 봐요.
짠니즘.
짠야링.
짠. <laughs>
어떻게 오빠 지금 인생을 납고 있나? 어? 아, 비닐장갑 안에 습기는 차가지고. <laughs>
더워. 겁나 더워.
빼고 있어. 더워.
오빠 물 앞에 있어서 그래.
빼고 있어.
벗으면 이거 뒤집어져. 그러면 더 귀찮아. 껍질 잘 까지면 익은 거야. 저 이제 할 수 있어, 나 손으로.
아니, 내가 해볼게. 안 뜨거운데?
뭐?
근데 막 다음날 물집 잡히는 거 아니야?
손가락 퉁퉁 부어있고.
자, 해란.
와사비도 찍어줘야지.
짠.
야, 하나만 줘, 깔게. 안 뜨겁네.
나 이건 진짜 잘해. 소주 안 먹어. 일단
이게 잘 안 다치는 거 같아.
난 조금.
뭐가? 짠야링.
짠.
아! 나 근데 대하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거 처음이야.
난 일 잔 일 대야 먹을래.
아, 기다려. 그럼 나도
짠, 대하도 짠. 근데 대가리가 아니야. 어, 이렇게 이렇게.
껍질을 까고 그리고 이 다리를 한꺼번에.
근데 이게 이- 이렇게 되어 있네. 이, 익어서.
응, 잘 까지게.
응.
응.
근데 껍데기는 먹어도 돼.
먹는 사람도 있더라.
난 먹어.
먹어도 돼.
먹어.
귀찮을 때. <clears throat>
약간 포도, 포도, 포도.
약간 고구마 껍질 먹는 느낌.
새해, 새해. 근데 좀 굳었어.
응.
맞아. 수분이 뺏겼어. 바람 때문에.
이거, 응.
아니면 내가 세 개씩 줄게.
여기서 하나씩 깔아서 먹어.
그러니까.
응. 안 그러면 나 없을 거야.
손님 접대용으로 그걸 줄 수는 없잖아.
오빠 이거 날아가지 않게.
라면에 조금 넣어서 빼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개쩔겠다.
된장.
이거, 이거 하나 더 있어. 다 맨발로 가야 돼.
응?
나도 맨발로 갈 거야.
와.
이따 가게 돼. 이거 봐.
와.
찍고 있었어.
응.
어. 대 봐봐.
와.
칼 많은 거 봐.
으.
하, 먹어볼게요.
어때?
딱 더 있어.
어때? 더? 아, 진짜? 껐는데.
그냥 내장이 흘러.
어우, 나 그거 안 먹을 것 같아. 난 안 먹을래요.
아니, 일부러 조금만 가면
내가 해줄게. 저거 여기다가. 뚜미 먹어봐. 버터 맛이 안 나.
아니, 원래 이러려고 먹는 거지.
난 상관없어.
꺼야 될 것 같은데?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나 내려놔, 그냥.
어, 뜨거워.
참아야 돼. 뜨거워.
이거 좀 절로.
예.
뭘?
오빠, 나 뜨거워, 여기. 이 테이블 이렇게 옮길래?
하고. 아니야. 하지마.
다 등지게.
아니, 하지마.
오케이? 아니, 아니야.
음.
맛있어, 아까보다? 훨씬?
버터 맛은
응. 음.
내가 먹는 유일한 해산물. 고래밥. <laughs>
아니 거의 내 생각하는 사람.
여기요! <laughs> 여기 오세요. 하나, 둘, 셋.
못 들어가겠다.
우리 너무 더럽다.
근데 별로 없네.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우리?
만져봐도 돼요? 물어봐.
어머, 손 주는 것 봐.
만져봐도 돼요? 물어봐.
<laughs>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되나요? 새우 냄새 난다. 새우 냄새.
알겠어, 알겠어.
귀엽냐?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날 바라봐 지금.
엄청 좋.
아, 저기도 애기 있네.
아, 너무.
그거 반만. 왜 이렇게 많이 줘? 고마워. <laughs>
아, 개.
오늘 주장으로서 어떻게 하실 이 말 <laughs> 생각하십니까? 박지성 선수! 박지성 선수! 농구로 전향은 언제 하셨는지.
박지성 농구 선수야? 와. 아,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오늘 전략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걸!
오늘 전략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제가 대하를 먹었기 때문에 어, 라면을 지금 끓여 먹기 때문에 아, 이 민생 티슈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수고하기 때문에 예.
우리 그래도 많이 들어온다.
진짜 물 많이 들었다.
내일 여기 고래랑 오징어랑. 와! 왜 이렇게 많이 퍼셔? 너무 많아.
아, 냄새가 너무 심하네.
이게?
이게? 아니.
이 양반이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진짜. 바로 발생 너무 싫어.
나 뽀개는 거 좋아.
팬을 달궈주세요. 중불에 냉모밥을 볶고 기름 없이 볶으면 완성. 라면 국물? 살짝만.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오빠 첫 해외여행이 마닐라야?
나랑 한 게 처음이야.
Nothing. 모르지. 존나 소스에 쓴 걸 수도 있지.
어머, 정말 저 얼굴로?
그니까.
인기 믿지 믿지 못하겠지만 나는 인기가 존나 많아.
와, 배 존나 빠르다.
빠르면 뭐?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는 빨라, 빠르면 기차, 기차는 길어, 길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외로워.
어?
아니, 진짜 진짜 뭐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연하, 연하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길으면 기차,
기차는 날아가, 날아가면 비행기, 비행기는 높아, 높으면 한라산, 한라산은 소주, 소주는 써, 써면 처음처럼, 처음처럼 수지, 수지는 광고 찍어, 광고 찍으면 딘딘.
딘딘 딘딘.
원래 강아지는 바람
원래 그렇게 있었나? 거의 우주의 마법사 집 달라가지고.
집에 가면서 햄버거 먹을래?
사진 다 되게 잘.